안녕하세요. 아레입니다. 이더리움 시장 현황 업데이트 드리겠습니다. OREX 멤버십으로 이더리움이 3,369달러 이 저항선을 뚫지 못하면은 아직 추세 전환을 판단하기 이르다고, 이거를 뚫어야지 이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이렇게 M자를 그리고 아직 저항선을 뚫지 못하고 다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닥을 다지고 있는 게 보이는데요. 네, 그러면서 이제 간밤에 이더리움과 뭐 그와 관련된 다른 디지털 자산들이 네, 24시간으로 보면은 long과 short 둘 다 청산이 좀 균일하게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long도 이기고 있지 않고 숏도 이기고 있지 않고 지금 네, 균형을 이루면서 나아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crypto는 약간 fear 단계에 와 있습니다. 34 그리고 20을 오가고 있는데요. Extreme fear에서는 좀 벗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잠깐 내려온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지난 간밤에 새벽에 이런 소식을 들어가지고 제가 영상을 굳이 만들지 않았는데요. 잠을 방해할까봐. 그게 바로 그 인사이더, 트럼프 인사이더, 지난 네, 몇 달 동안 거의 100%의 win rate를 만들었던, 이제 한 번은 조금 잃기도 했지만 그래도 거의 100%의 win rate를 만들었던 어떤 인사이더, 누군지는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 <laughs> 네, 다 이 사람일 거라고 추측하는 사람이요. 숏 포지션에 진입을 했습니다. 트럼프가 뭔가, 네, 발표를 하기 전에 바로 숏 포지션에 진입을 해가지고 비트코인은 무려 40배율로 선물로 들어갔고, 이더리움은 15배율로 이더리움 들어갔고, 하이퍼 리퀴드는 10배율로 숏로 들어가서 네, 이렇게 숏을 해서 꽤 많이 벌었던 것을, 예, 벌고 있는 것을 네, 이 on-chain 데이터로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crypto 시장에는 그래도 이더리움에 대해서 좋게 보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어떤 고래는 2만 개 이스를 매집을 했고요. 그리고 코스피가 5천을 처음으로 넘어섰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국민들이 이제 주식시장에 뛰어드는 게 네, 이제 코스피로도 눈에 보입니다. 그리고 crypto fear and greed가 네, 이거 뭐 미터마다 다른데요. 아직은 fear 단계에 있는데 어디에서는 extreme fear에 있습니다. 그거는 지금 시장이 이런 거시경제적 상황 때문에 불안에 떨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네, 그리고 네, US Senate Crypto Bill 이것도 잘 알고 계시죠? Clarity Act는 아직 네, 지금 연기되었잖아요. 네, 그건 그렇고 좀 중요한 거는 빗썸인데요. 빗썸이 정보 보안 그 보안 시스템을 되게 중요시 하시는데요. 그 committee를 한국어로 뭐라고 하죠? 네, 자문위원회를 네, 발족을 했는데 빗썸 CEO인 이재원님과 그리고 고려대학교 교수님 김승주님께서 이 자문위원회에 참석하셔가지고 빗썸은 보안을 중시한다고 합니다. 저는 빗썸을 좀 더 선호하는데요. 네, 다행입니다. 뭐 이런 소식이 있었고요. 뭐 등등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더리움은 자기 일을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더리움 파운데이션 블로그인데요. 지금 이더리움 developer들이 이더리움을 더 나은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자기 일을 잘하고 있다는 거를 네, 소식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인터넷 되게 기술적인 이야기들이어서 이거는 하나하나 공부하지 않으면 되게 이야기가 네, 좀 어려우니까 이거는 그냥 이렇게 자기 일을 잘하고 있다라고만 소개하고 알려드릴게요. 이더리움의 진심이시라면 이더리움 파운데이션 네, 이거 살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정말 전 여기서 네, <laughs> 시간 보내는 걸 좋아합니다. 자, 그리고 비트마인도 조금 업데이트 드릴게요. 지난 강의, 아니, 지난 영상에서 제가 비트마인 본주는 네, 정리를 했지만 비트마인 레버리지는 계속 trading을 하겠다고 BMNG랑 BMNU로 네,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았으니 파악을 했으니 이거 trading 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네, 간밤에 정말 많이 내려갔다가 네, 여기서 4달러 28 여기서 바닥을 찍고 급등을 해서 간밤에 아침에 20%가 올랐습니다. 그리고 trading하기 괜찮은 자산입니다. 이 노란색은 제가 중요하게 보는 60선인데요. 네, 이렇게 올라가지고 다시 여기 60선을 네, 지지하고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다행히 비트마인 레버리지가 20%가 올랐고 저는 비트마인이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운영진이 뭐 그렇게 integrity가 없어 보이기는 하지만은 네. 그런데 비트마인 관련해서 어떤 분께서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그 어떤 유튜버께서 좀 무리한 그 추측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비트마인은 전혀 그 S&P 500에 이렇게 합류되기 위해서 그거를 목표로 한다는 말을 한 사람이 전혀 없습니다. 그 비트마인 의장도 그렇고요. 비트마인 관련된 그 누구도 S&P 500을 합류를 목표로 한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비트마인이 S&P 500에 합류될 수 있는 그런 시가총액은 되지만 다른 조건들이 충족이 되지 않고 DAT 기업만으로도 네, S&P 500에 합류되기는 아직은 법적으로도 그렇고 굉장히 불확실합니다. 비트마인이 S&P 500에 합류될 가능성은 극히, 지금으로 봐서는 아주 극히 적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희망하고 투자를 한다는 거는 조금 네, 이성적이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합리적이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건 좀 무리한 추측으로 보이고요. 그 누구도 전 세계 어떤 애널리스트도 비트마인이 S&P 500을 목표로 한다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유튜버께서는 그 추측은 조금 네, 무리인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가장 최근 애널리스트의 리포트인데요. 이걸 좀 설명해 드리자면요. BitMine has heavily diluted shareholders. 그 기존 주주들의 주식 가치를 아주 심각하게 네, 희석을 했습니다. 4.3 million이었던 주식의 개수가 455 million 개가 되었고요. 그리고 BitMine announced 200 equity investment. 여기 또 벤처 investment를 했는데요. 비트마인이 우리가 이더리움을 이렇게 매집해가지고 하는 건 줄 알았더니 벤처 투자도 하고 있습니다. 벤처 투자는 이게 성공 가능성이 굉장히 낮은 거 아시죠? 90% 네, 벤처 투자는 네, 이거는 잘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네, 90% 이상의 투자가 실패를 하고 그 중에 몇 개만이 성공을 하는 경우잖아요. 그래서 에이코도 사실 이거 좀 speculative 한 네, 투자였었고, 그리고 비스트 인더스트리도 어떻게 될지 잘 모르잖아요. 뭐 DeFi라고 얘기는 하지만 어떻게 될지 잘 모르잖아요. 네, 그래서 이것도 되게 speculative, 약간 좀 추측, 네, 좀 벤처 투자인 거지. 이게 S&P 500으로 이어지게 하기 위한 그런 길이라고 추측하기에는 좀 무리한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러고 저기 비트마인도 이 SEC 파일을 자세히 살펴보시면요. 지금 현금이 500 million 정도 있는 걸로 보입니다. 이거 여기서는 지금 리포트는 그 SEC 파일을 다 읽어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정리를 깔끔하게 해주는 건데요. 다른 뭐 인플루언서나 뭐 트위터나 아니면은 저기 네, 유튜버나 이렇게 다른 분들께서 그 비트마인이 cash를 많이 들고 있다고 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800으로 좀 늘어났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1 billion을 갖고 있다고들 다들 말씀하시는데 1 billion 아니고요. 500 million인데 cash가 좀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은 12 billion이고요. 이 정도에서 12 billion에서 23 billion 정도가 되면 S&P 500에 들어갈 수 있는, 편입될 수 있는 어떤 조건 중에 하나가 충족이 되는데 그런 다른 조건들은 충족이 안 될 수도 있고요. 굉장히 보수적인 S&P 500 네, 기준이기 때문에 거기에 합류되는 걸 목표로 한다는 거는 아직은 정말 너무나 네, 가능성이 1%도 안 될 것 같습니다. 0.1%도 아직은 안 될 것으로 보입니다. 왜 Clarity 법안도 통과가 되지 않았고, 그리고 네, 그 우리 그 비트마인이 지금 배워서 따라하고 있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도 S&P 500에는 네, 합류가 되지 않았잖아요. 이게 다른 기업을 통해서 계속 지속적인 수입을 만들어내어야 네, S&P 500에 합류가 될 텐데 그러기에는 지금 벤처 투자만 하고 있고 또 메이반을 통해서 그렇게 될 것 같지도 않습니다. 메이반은 이더리움을 네, staking을 통해서 이더를 받는 것인데 네, 그를 통해서는 네, S&P 500에 합류될 것 같지 않습니다. 그리고 조나단 베이츠가 기존의 CEO였었잖아요. 네, 그분께서 다 전부 다 매도를 했습니다. 어떤 관계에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네, 비트마인 주식을 매도를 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아주 네, 많이 판매를 하셨네요. 그렇습니다. 이게 네, 비트마인은 네, 이게 trading하기 좋은 것이지 장기 투자로 가기에는 조금 네, 위험해 보인다고 네, 이렇게 quant도 지금 점수가 굉장히 낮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장기로 투자하시는 거는 조금 위험성이 있으니 네, 전 좀 주의를 드립니다. 원래 긍정적인 부분과 부정적인 부분을 함께 가야 되잖아요. 투자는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기 댓글 쓰시는 분들께서는 좀 염려를 하시는데 댓글 쓰시는 분들은 아마도 뭐 한 주식에 또 무리하게 네, 이렇게 자산을 투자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분배해서 투자하고 또 이더리움 그 자체로는 한 번도 잃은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더리움 현물을 좀 더, 네, 이거를 중시하니, 네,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건 제 생각이고요. 다들 생각이 다르시겠죠? 근데 비트마인, 네, 다행히도 이더리움과 비슷하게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으니까 이게 20%나 되었기 때문에 트레이딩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비트마인 레버리지 주식으로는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안전하게 투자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숏 포지션이 정리되었는지는 한번 더 살펴봐야겠네요. 네, 그러면 안전하게 투자하시고요. 자산 배분하셔가지고 자기가 확실하게 이해하는 자산만 투자하시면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무리하게 몰빵하지 마시고 투자 자산을 떼어 놓으신 다음에 생활비를 한 1년 생활비를 떼어 놓으시고 투자하실 내가 리스크할 내가 전부 잃어도 되는 금액만 그것만으로 투자를 하시는데, 네, 그게 전체 자산의 2% 내외에서만 리스크를 하셔야지 안전하게 투자를 하실 수 있습니다. 투자는 원래 확률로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투자에 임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아우리였습니다.